순천향대학교 <laughs> 전공수다 쩐다.
순천향대학교 전공사 쩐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너지환경공학과 3학년 재학 중인 윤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에너지시스템학과 11호학번 최형근입니다. 저희 학과는요, 급변하는 에너지 패러다임에 대해서 대응하고 그걸 선도하는 에너지 전문가를 만드는 학과입니다.
저희 에너지환경공학과는 환경 문제의 원인을 이해하고 이제 각종 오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래서 화학, 생물학, 기초 과목들을 수강을 하고 나서 환경분석화학, 에너지 환경공학개론 등 이제 전공 과목을 배우고 나서 거기에서 배운 이론적 지식들로 이제 공정의 설비의 조작 방법에 대해서 이제 실습 설계를 하는 과입니다. 저희 학과가 실습 설계가 굉장히 어려운 학과여가지고 그 중에서 물리화학적 수처리 공정 실습 설계라는 과목이 가장 이제 특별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물리적, 화학적으로 어떻게 하폐수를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배우는데 그 하폐수가 이게 흔히 말하는 똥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laughs> 저희 가정집 아니면 공장에서 나오는 물을 깨끗하게 처리하는 방법을 배우는데요. 그게 냄새가 완전 지독해가지고 실험실 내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과목이었습니다.
저희 학과는요, 수업은 아니고 외부 에너지 관련된 일을 하시는 박사님들을 초대해서 그분들의 연구를 직접 들을 수 있고 그에 대한 질문을 피드백을 하면서 좀 더 익힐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작년부터 들었는데 맨 처음에는 못 알아들어요. 근데 계속해서 듣다 보니까 에너지에 대한 세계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과가 이제 졸업 논문이 필수인 학과여가지고 그거를 같이 준비할 수 있는 것도 좋고 전공 분야가 세분화돼가지고 연구실이 짜여지다 보니까 진로 설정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연구실의 장점은 먼저 저희 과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연구실에 있는 사람들이 좀 적어요. 소수다 보니까 교수님들이 신경을 더 많이 써주시고 그렇게 해서 교수님과 컨택이 좀 약간 잘 된다 해야 되나? 저희 학과 동아리는 웬만한 과들은 다 있을 텐데 저희도 축구 동아리가 있어요. 네, 저희 축구 동아리 보면 거의 1학년들만 위주로 한답니다. 나머지는 힘들어서 못해요. 네.
저희 과는 동아리가 총 3가지가 있는데요. 학술 동아리, EOS 축구 동아리, 그리고 나머지 볼링 동아리인데 그 중에서 EOS가 가장 활발하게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고 동아리가 3개다 보니까 학사지원팀에서 동아리 모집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입생분들이 원하시는 동아리나 만들고 싶은 동아리가 있으면 학사지원팀으로 연락을 해서 동아리 만들어서 활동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배우는 학문 자체가 지구에서 우리가 살아가려면 누구나 꼭 배워야 되는, 한 명쯤은 꼭 배워야 되는 그런 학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러운 걸 어떻게 깨끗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덜 더럽힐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저는 지구 지킴이로 정해봤습니다.
저는 먼저 5글자로 말하자면 우리 에너지? 지금은 저희가 쓰는 게 다 약간 전기 에너지잖아요. 그죠? 근데 저희 과가 이 에너지를 저장하거나 아니면 만드는 걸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우리 에너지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에너지!
에너지!
맞아?
<laughs> 네, 저희 학과는 신생과다 보니까 아직 졸업생이 없는데요. 아마 올해 제가 첫 졸업생이 될 텐데 홈페이지 같은 데 보면 먼저 가장 유망한 에너지 관련 기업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국책연구원 약간 이런 쪽으로 빠집니다.
저희 과는 이제 졸업 요건 중에서 자격증 취득이 있는데 기사 자격증, 산업기사 자격증을 딸 수 있어요. 근데 그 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저희 회사마다 각 환경직 뭐라 해야 되지? 직원이 꼭 필요한데 그쪽으로 취직을 할 수도 있고 이제 환경직 공무원 쪽으로 취직도 할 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하수처리장이나 이쪽으로 전문직, 기술 전문직으로 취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 애완공에는 좀 오래된 역사가 있다 보니까 IPP라는 기업 연계 시스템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학부생 때 그 IPP를 하면서 바로 취업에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저희 과는 이제 전공 수업을 어떤 걸 듣는지 자세히 알고 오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신입생들 분들이 그걸 걱정하고 있으면 저희 과는 어차피 기초 과목을 먼저 수강을 하고 선과목을 수강을 해야지만 후과목을 수강을 할 수 있어서 기초부터 천천히 배우면 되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저희 과가 이제 전공책이 잘 안 바뀌는 과로 유명한데 윗학년 선배들한테 전공책 물려달라고 편하게 말씀하시면 아마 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전공책값 아껴서 치킨도 사드실 수 있어서 완전 좋은 것 같아요.
네, 처음엔 너무 열심히 놀지 마세요. 나중에 관리하다 보면 힘들고 또 취업하려고 하니까 이제 영어 점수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네, 방학 때 꾸준히 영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재밌게 놀아요. 모순인가요?
<laughs> 아니, 공부하라고 했으면서.
<laughs> 그냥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자 이 말이죠. 네, 지켜보고 있다.
구독 쩐다!
쩐다. 좋아요 쩐다.
좋아요 쩐다!
알람 쩐다.
알람 쩐다!
안녕. <laughs> 다음에 봐. <laughs>